안녕하십니까. 순돌이티비의 순돌이입니다. 아, 좀 아쉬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어, 이렇게 아침부터 마이크를 잡게 되었습니다. 자, 국내 경기가 음, 자, 앞으로 언제까지일지 모르겠는데 날짜가 나온 종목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잠정 중단이 돼서 어, 잠시 동안 이제 국내 경기는 음, 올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 증가세는 둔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심각해져서 앞으로 길어질 수도 있고, 어, 말 그대로 잠정적으로 지금 잠시 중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사태가 진전이 되면 그때 경기가 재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그렇지만 요양원, 병원, 그리고 또 아파트까지 집단생활시설에서 지금 추가 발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또 새로운 뇌관으로 떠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신천지 교민이 집단 거주하는 아파트에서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와서 아파트 전체가 코호트 격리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각 종목 협회에서 어, 어떠한 이제 결정사항이 나면 음, 그때 추후에 한번 사, 사, 동태를 살피어, 살피고
오늘도 코로나십구 관련 내용 뉴스특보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말까지의 상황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까지, 지금까지죠.
어, 경기가
지금까지
네.
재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확진자 수 모두 칠천삼백 명을 넘어섰군요.
네, 정확한 숫자는 칠천삼백팔십칠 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순돌이tv 같은
예.
이게 팔 일 오전 영 시부터 구 일 오전 영 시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확진자가 이백사십팔 명 늘어났거든요.
경우도 국내 경기 위주로 어, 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요.
아하, 지금 그래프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토요일도 확진자가 삼백 명대로 좀 줄어들었어요.
음, 또 지금 사태가 사태이니만큼 국내 경기는 이제 뭐 지금 현재
잠깐 주춤하는 이제 모임, 그
예.
중단이 된 상태이니까
모양새인데 지난주 내내 이 사백에서 오백여 명 정도의 확진자가 발생했었는데 지금 오백 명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조금 감소세를 보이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 시가, 기대 심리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제가 틈틈이 어, 일정 보고 경기 일정 보고 어, 해외 축구라든지 어, 다른 종목으로 어,
예.
아직까지도 집단 감염이라든지 이 지역 감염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방심 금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 있을 때마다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 국내 경기는 아마 어제로서 지금 잠시
예.
어쨌든 저 숫자로 보시면은 숫자상 그 신규 확진자가 감소한 것은 맞습니다만 이 사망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못 올려드릴 것 같고, 음, 이제 해외 축구나 뭐 이제 또 야구 시즌이니까
아하.
오늘 이 사망자 한 명이 더 늘어서 누적 사망자 이제 오십일 명이 됐습니다.
야구로 두 종목을 가지고
사망자는 오십일 명.
어, 여러분들을 찾아뵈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제 영 시 집계 이후에도 이 사망자들이 추가로 발생했기 때문에 이 추가 사망자 지금까지 오십삼 명으로 설명을 드려야 할
뭐 그 외에 이제 뭐 엔비에이라든지 뭐 이런 경기들도 좋은 경기 있으면 제가 나름 또
자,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해서
어제까지는 오십일 명이었지만 지방자치단체에서 대구시에서 또 추가로 두 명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오십삼 명으로 어, 지금 공식적으로는 지자체까지 합하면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굉장히 많이 심각합니다. 지금 상황이. 아, 여러분들 개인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고 항상 외출하실 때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또 누적 확진자 칠천삼백팔십칠 명에 대해서 지역별로 좀 살펴보면 서울에서 열 명, 경기에서 열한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의 경우 백삼십 명, 인천 아홉 명, 경기 백오십이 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생한 건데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무탈한 하루 보내시길
예.
그리고 수도권에서 총 이백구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바라겠고요. 음, 이상 순돌이티비의 순돌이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확진자가 이제 삼백 명에 육박하는 수도권도 비상이.
감사합니다.